여러분, 혹시 요즘 이런 걱정 없으신가요? 전날 특별히 많이 먹은 것도 없는데 자고 일어나면 몸이 붓고 무거운 느낌이 드신 적 있으신가요? 건강식품도 이것저것 먹어봤는데 도통 피곤함은 가시질 않고 기운이 하나도 안 난다, 그런 생각 드신 적 없으세요? 혈압, 당뇨, 근육통 등등 먹는 약은 많은데 영양제까지 챙겨 먹으려니 복잡하기도 하고 먹어도 되는지 걱정스럽기도 해서 고민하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올해로 여든여섯 살, 여전히 병원에서 환자분들을 만나고 있는 소화기내과 전문의 정용진입니다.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은 어쩌면 여러분 인생을 크게 바꿔드릴 수도 있는 이야기입니다. 바로 식초 이야기입니다. 식초하면 대부분 그냥 요리에만 쓰는 걸로 알고 계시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 식초 제대로 알고 제대로 쓰면 고혈압, 당뇨, 지방간, 관절통, 불면증, 심지어 피부 건강까지 그 어떤 보약보다도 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습니까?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단순히 어디서 들은 민간요법이 아닙니다. 하버드 의대, 일본 도쿄대학, 그리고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담긴 동의보감까지 과학적으로 검증되고 역사적으로 이어져 내려온 진짜 건강 비법을 여러분께 알기 쉽게 정리해 드릴 겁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복잡한 영양제 없이 일상에서 늘 접할 수 있는 식초로 건강한 삶을 보장받으시게 됩니다. 하지만 그냥 에이, 식초가 뭐 얼마나 좋겠어 하고 이 영상을 지나치신다면 약값보다 싸고 부작용도 적고 꾸준히 하면 몸이 정말 달라질 수 있는 기회를 놓치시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영상 뒷부분에서 좋은 천연식초 구별법과 구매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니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몸에 도움되는 식초로 건강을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혹시 주변에 불면증이나 혈압, 당뇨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친구분이나 가족이 계신가요? 그분들께 꼭 이 영상을 카톡이나 밴드로 공유해 주세요. 오늘 들으시는 이 한 가지 정보가 그분의 삶을 바꿀 수도 있으니까요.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꼭 눌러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어떤 보약보다도 뛰어난 식초의 놀라운 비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식초란 도대체 뭘까요? 식초는 아주 간단하게 말해서 탄수화물이 발효되어 생기는 신맛 나는 액체입니다. 쌀, 보리, 사과, 포도, 감식초 같은 과일 또는 고구마, 옥수수처럼 전분이 많은 재료에서 나옵니다. 이 재료들이 미생물에 의해 술이 되고 그 술이 다시 초산균에 의해 발효되면 그게 바로 식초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모든 식초가 다 같은 식초가 아닙니다. 식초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바로 양조 식초와 발효 식초입니다. 우선 양조 식초는 요즘 시중에서 천 원, 이천 원에 파는 대부분의 식초가 이 양조 식초입니다. 이건 에탄올 즉 술의 원료에 초산을 인공적으로 넣어서 짧은 시간 안에 만든 식초입니다. 맛은 비슷할지 몰라도 유익한 미생물, 효소, 영양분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요리용이나 청소용으로는 괜찮지만 건강을 위해 마시기엔 적합하지 않습니다. 반면에 진짜 건강에 좋은 식초는 바로 발효식초입니다. 이건 쌀, 사과, 감 같은 자연 식재료를 오랜 시간 천천히 발효시켜서 만든 식초입니다. 초산균, 유기산, 항산화 물질, 천연 효소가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몸속 독소 배출, 혈당 조절, 면역력 강화, 피로 회복 등 여러 가지 효과를 낼 수 있는 건 바로 이 발효식초입니다. 이제 양조 식초와 천연 식초 구별하실 수 있으시겠죠? 혹시 그거 그냥 민간요법 아니야? 하실까봐 과학적으로도 검증된 자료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하버드 의대 연구팀에 따르면 식초를 식사와 함께 섭취하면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걸 억제하는 효과가 삼십 퍼센트 이상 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당뇨 전 단계이신 분들 혹은 혈당이 자주 출렁이는 분들에겐 아주 유용한 보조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일본 도쿄대학교의 식품영양연구소에서도 식초가 내장 지방을 줄이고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준다는 연구 결과를 내놓았습니다. 이 말은 식초를 꾸준히 섭취하면 살이 덜 찌고 혈당 조절이 잘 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동의보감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식초는 성질이 따뜻하고 맛은 시며 독이 없고 음식을 삭히며 어지럼증과 옹종을 제거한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위장의 소화를 돕고 혈액순환을 좋게 하며 붓고 막힌 기운을 풀어준다는 뜻입니다. 예전엔 우리가 몰랐지만 이제는 전 세계의 학자들과 의사들이 하나둘씩 이 작은 식초의 건강 효과를 다시 재조명하고 있습니다. 식초가 몸에 정말 좋다더라 하는 말은 들었지만 도대체 뭐에 좋은 건지 어떤 작용을 하는지 정확히 알고 드시는 분은 많지 않으시더라고요. 지금부터 우리 몸에 큰 도움이 되는 식초의 열두 가지 효능을 하나하나 설명드릴게요. 이 중에 세 가지 이상이 해당된다 싶으시면 식초 활용 꼭 시작해 보셔야 합니다. 첫 번째, 혈당 조절입니다. 식초의 가장 대표적인 효능 중 하나입니다. 식후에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걸 막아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당뇨 전 단계 또는 식후에 쉽게 졸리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지방간 개선입니다. 요즘 검사해 보면 지방간으로 나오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겉으론 멀쩡해 보여도 간에 지방이 낀 분들, 요즘 현대사회의 식습관 때문에 의외로 많습니다. 식초는 지방분해 효소를 자극하고 간 기능을 돕기 때문에 지방간이 완화되고 간 수치가 서서히 내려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내장지방 감소입니다. 특히 배가 볼록 나오신 어르신들, 눈에 보이지 않지만 내장 안쪽에 지방이 가득 쌓여 있으면 각종 성인병 위험이 큽니다. 도쿄대학 연구팀은 발효식초를 십이 주간 섭취한 사람들의 내장 지방이 확실하게 줄었다고 밝혔습니다. 식초는 지방 축적을 막고 체지방 분해를 촉진하는 작용을 합니다. 네 번째, 고혈압 완화입니다. 식초에는 칼륨과 유기산이 풍부해서 몸속에 나트륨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즉, 짜게 드시는 식습관으로 인한 혈압 상승을 어느 정도 조절해주는 역할을 한다는 뜻입니다. 매일 일정량의 발효식초를 드신 분들의 수축기 혈압이 평균 오에서 칠 정도 수치가 낮아졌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다섯 번째, 소화 개선과 위 상태 개선입니다. 소화 안 되고 더부룩한 분들께도 좋습니다. 식초 속에는 천연 유기산과 효소가 들어있어 위산 분비를 도와주고 음식물이 잘게 분해되도록 돕습니다. 특히 나이 들수록 위산이 줄어드는 분들, 먹고 나서 속이 더부룩하거나 트림이 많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여섯 번째는 변비 완화입니다. 식초는 장 내에서 좋은 균의 활동을 돕고 나쁜 균을 억제해 줍니다. 장이 건강해지면 자연스럽게 배변도 원활해지고 변비도 개선됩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서 따뜻한 물에 식초 한 숟갈 섞어 드시면 장이 편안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일곱 번째는 면역력 강화입니다. 요즘처럼 바이러스 걱정 많은 시대에는 면역력이 제일 중요하죠. 식초에 들어있는 항산화 성분, 그리고 항균 작용 덕분에 몸속 세균의 활성화를 막고 면역세포의 활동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피로에 찌들어 몸이 자주 붓거나 쉽게 감기 걸리는 분들에겐 아주 유용합니다. 여덟 번째, 요즘 들어 잠이 안 오고 자도 자도 개운치 않다는 분들 많으시죠? 식초에 들어있는 칼슘, 마그네슘, 유기산은 신경을 안정시키는 작용을 합니다. 특히 잠들기 일 시간 전 따뜻한 물 한 컵에 식초 한 숟갈 섞어 드시면 몸이 릴렉스 되면서 잠이 훨씬 잘 오는 걸 체감하실 수 있습니다.
카페인 없는 천연 수면 보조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홉 번째, 피로 회복입니다. 몸이 늘 축 처지고 조금만 움직여도 기운이 빠지는 어르신들께도 식초는 큰 도움이 됩니다. 왜냐하면 식초 안에는 구연산과 아미노산이 들어있어서 젖산 같은 피로물질을 분해하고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꾸준히 드시면 몸이 한결 가벼워지고 피로감이 줄어든다는 분들 많습니다. 열 번째는 골다공증 예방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걱정되는 게 바로 뼈 약화, 골다공증입니다. 식초는 칼슘 흡수를 도와주는 작용을 합니다. 그냥 칼슘만 드시는 것보다 식초와 함께 섭취하면 몸에 더 잘 흡수됩니다. 특히 들깨나 멸치처럼 칼슘이 풍부한 음식과 식초를 함께 드시면 뼈 건강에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열한 번째, 관절통, 근육통 완화입니다. 관절이 욱신거리거나 아침마다 허리, 무릎이 뻐근하신 분들 많으시죠? 식초에는 염증을 줄이고 근육 속 노폐물을 배출시키는 작용이 있습니다. 혈액순환이 좋아지면서 특히 무릎, 어깨, 손목 통증이 줄어드는 걸 경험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열두 번째는 입냄새, 구강 건강입니다. 식초를 물에 희석해서 가글하면 세균 번식을 억제하고 입안이 건조하거나 쓴맛 나는 분들께도 입안 환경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단 원액으로는 절대 하지 마시고 반드시 물에 섞어 희석해야 합니다. 이렇게 해서 총 열두 가지 식초의 놀라운 건강 효능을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이 중에서 세 가지 이상 해당되신다면 이제는 아, 이건 한번 해봐야겠다 하실 수 있겠지요? 이제는 식초를 구체적으로 어떻게 먹고 어떻게 써야 도움이 되는지 말씀드릴 차례입니다. 아무리 몸에 좋은 것도 언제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약이 되기도 하고 효과를 못 보기도 하거든요. 저는 병원에 오신 어르신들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일단 딱 삼 일만 해보세요. 몸이 달라졌다는 느낌이 드실 겁니다. 우선 불면증에 좋은 식초 활용법입니다. 잠을 자려고 누웠는데 눈이 말똥말똥해지고 자도 자도 깊게 못 자서 늘 피곤하신 분들 많으시죠? 그럴 땐 저는 이렇게 권해드립니다. 따뜻한 물 한 컵에 식초를 한 작은 술 정도 넣으세요. 식초는 사과 식초나 감식초처럼 과일로 만든 게 좋습니다. 당뇨가 없으신 분은 꿀을 조금 넣어도 괜찮습니다. 이걸 잠들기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전에 천천히 마셔보세요. 속이 따뜻해지고 몸이 안정되면서 이상하게 마음이 차분해져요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숙면을 못 하시는 분들께 저는 늘 가장 먼저 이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또 다른 방법은 피로 회복에 좋은 식초 활용법입니다. 나는 잠을 자도 피곤하다. 몸이 축 처지고 자꾸 눕고 싶다. 이런 말 많이 들었습니다. 그럴 땐 식초를 물에 타서 드셔보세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미지근한 물 한 컵에 식초 한 큰술 정도 넣고 기호에 따라 꿀이나 레몬즙을 살짝 섞으셔도 좋습니다. 이걸 아침 공복에 마시거나 점심 먹고 졸릴 때 마셔보세요. 젖산 같은 피로물질이 줄어들고 몸이 한결 가벼워졌다는 말씀을 자주 들었습니다. 특히 체력 저하 느끼시는 분들 한번 시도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변비 완화에 좋은 식초 활용법입니다. 며칠씩 배변을 못 하셔서 답답하신 분들 참 많습니다. 특히 운동량이 줄고 수분 섭취가 적으신 어르신들께 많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따뜻한 물 한 컵에 식초 한 작은 술을 타서 드셔보세요. 이십 분쯤 후에 아침 식사를 하시면 장운동이 활발해지고 변이 부드럽게 나옵니다. 이건 제가 병원에서 수년째 말씀드려왔고 많은 어르신들께 효과를 본 방법입니다. 식초 덕분에 더부룩함도 줄고 속이 편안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비만 관리에도 활용할 수 있는 식초 활용법도 있습니다. 요즘은 밥을 조금만 먹어도 배가 잘 나오고 운동을 해도 살이 잘 빠지지 않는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럴 때 식초는 체지방 분해와 식욕 억제에 도움을 줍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아침이나 점심 식사 전에 식초물을 한 잔 마셔보세요. 따뜻한 물 한 컵에 식초 한 작은 술을 타서 천천히 마시는 겁니다. 식초가 포만감을 주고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걸 막아주기 때문에 식사 후에도 덜 졸리고 간식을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내장 지방이 많은 어르신들은 이 습관만 꾸준히 유지해도 배가 눈에 띄게 들어갔다고 하세요. 골다공증도 걱정되시죠? 식초가 골다공증 예방에도 좋습니다. 뼈는 나이 들수록 조용히 약해집니다. 특히 여성분들은 폐경 이후에 뼈가 빠르게 약해지죠. 그런데요, 칼슘만 열심히 드시는 것보다 칼슘 흡수가 잘 되게 해주는 게 더 중요합니다. 바로 그 역할을 식초가 해줍니다. 멸치볶음, 시래기국, 들깨가루처럼 칼슘 많은 음식 드실 때 함께 식초가 들어간 반찬이나 국물을 드셔보세요. 예를 들어 무생채, 양파 초절임, 도라지무침 같이 식초 들어간 반찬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드시면 똑같은 칼슘을 먹어도 뼈에 더 잘 흡수되고 골다공증 예방에 실질적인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런저런 방법 다 귀찮다 하시면 요리에서 활용하는 식초 건강법입니다. 식초를 음식에 어떻게 써야 건강에 좋을까요? 정말 자주 받는 질문입니다. 답은 이렇습니다. 식초를 익혀도 좋고 날로 써도 좋습니다.
다만 조금씩 자주 넣는 게 핵심입니다. 다음과 같은 식초 요리가 특히 좋습니다. 미역초 무침, 오이 무침, 양파장아찌, 들깨 무침, 브로콜리 초장 무침, 된장국 끓일 때 마지막에 식초 한 방울, 토마토와 양파를 잘게 썰어서 식초와 꿀에 살짝 절인 샐러드. 이런 식으로 식초가 들어가면 소화도 잘 되고 식중독균도 억제되고 포만감도 오래갑니다. 식초를 음식에서 자주 활용하시면 건강은 물론 입맛도 살릴 수 있고 자연스럽게 식단이 가벼워지는 효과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식초의 효능과 활용법을 자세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실제로 이 식초를 생활에 적용해서 건강이 좋아지신 분들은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지금부터는 실제 사례를 통해 아, 나도 할 수 있겠구나 하고 느끼실 수 있도록 설명드리겠습니다. 서울 강북구 수유동에 사시는 칠십삼 세 김미자 여사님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김미자 여사님은 몇 년 전부터 잠을 못 자는 게 제일 큰 고민이셨습니다. 잠이 와도 깊게 못 자고 새벽마다 두세 번씩 깨다 보니 낮에도 피곤하고 기운이 없어서 식사도 제대로 못 하셨죠. 병원에 오셔서 수면제를 처방해 달라고 하셨지만 우선 바로 약 처방을 해드리는 것보다 약 없이 주무시도록 노력하셔야 합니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알려드린 방법이 바로 식초 숙면차였습니다. 사과 식초를 따뜻한 물에 한 숟갈 잠들기 삼십 분 전에 마시는 습관을 들이도록 권해드렸죠. 그 결과 일주일도 안 되어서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박사님, 자다가 깨는 일이 줄었어요. 아침에 개운하게 깨니 너무 좋네요.
요즘은 낮에도 기운이 생기셔서 주 삼 회씩 아파트 뒷산도 다니신다고 하십니다. 두 번째 사례는 대전 중구 산성동 칠십육 세 박기정 어르신입니다. 박기정 어르신은 혈압이 늘 백오십 이상이시고 게다가 변비까지 심해서 삼, 사일에 한 번 보시는 게 다였습니다. 제가 권해드린 방법을 처음엔 반신반의 하시다가 식초 활용법 두 가지를 실천해 보셨습니다. 아침 공복에 따뜻한 물에 식초 타서 마시기, 그리고 무생채나 오이무침 같이 식초 들어간 반찬을 매 끼니 섭취하기. 이걸 꾸준히 두 달 하셨는데 혈압이 백삼십 대 초반으로 안정되었고 무엇보다 화장실 가는 게 편해졌다고 말씀하셨어요. 앞에 사례에서도 아시겠지만 결코 어려운 방법들이 아니지만 그 효과는 바로바로 느끼실 수 있는 게 식초 활용법입니다. 자, 지금까지 식초의 좋은 점들을 많이 말씀드렸지만 아무리 몸에 좋은 것도 잘못 쓰면 탈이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식초를 드실 때 반드시 주의하셔야 할 점들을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식초는 반드시 희석해서 드셔야 합니다. 식초는 산성입니다. 원액으로 마시면 위벽을 자극하고 식도나 치아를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간혹 그냥 한 숟갈씩 마셔요 하시는 어르신들 계신데 절대 안 됩니다. 반드시 물에 희석해서 드셔야 합니다. 종이컵 한 컵에 커피 숟가락으로 식초 한 숟갈 정도가 기본 비율입니다. 위장이 약하신 분은 더 연하게 시작하셔도 괜찮습니다. 둘째, 공복에 드실 땐 특히 더 조심하셔야 합니다. 식초는 공복에 드셨을 때 위산이 과도하게 분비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식초물을 마시고 나서는 이삼십 분 안에 반드시 아침 식사를 하세요. 속이 쓰리거나 더부룩해지면 너무 강하다는 신호입니다. 그럴 땐 양을 줄이거나 식후에 드셔도 좋습니다. 셋째, 다음과 같은 분들은 식초 섭취를 피하거나 전문가와 상의하셔야 합니다. 위염이나 위궤양, 식도 역류증을 앓고 계신 분, 신장 즉 콩팥 질환이 있으신 분, 와파린 같은 혈액 응고약을 드시는 분, 이런 분들은 꼭 의사와 상담하신 뒤에 드셔야 안전합니다. 식초가 만병통치약은 아닙니다. 내 몸에 맞는지 판단하는 게 우선입니다. 넷째, 치아 보호를 위해 마신 뒤 바로 양치하지 마세요. 식초를 마신 직후엔 입안이 산성 상태입니다. 이때 양치를 하면 치아가 손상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신 후엔 바로 물을 한 모금 더 마시거나 입을 물로 헹군 후 삼십 분 정도 지난 뒤에 양치하시는 게 좋습니다. 치아가 약하신 분은 빨대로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섯째, 너무 많은 양은 금물입니다. 건강에 좋다고 해서 하루에 두세 번 진하게 타서 자주 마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오히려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하루 한두 번 연하게 매일 꾸준히 드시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특히 처음 드시는 분은 일일 일 회부터 시작하시고 몸의 반응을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식초의 좋은 점, 그리고 활용법과 주의사항까지 자세히 알려드렸습니다. 이쯤 되면 이런 생각 드실 겁니다.
그래서 박사님, 도대체 어떤 식초를 사야 좋은 건가요? 슈퍼에 파는 그 천 원짜리도 괜찮은 건가요?
아니요, 발효 식초여야 합니다. 우리가 건강을 위해 먹어야 하는 건 쌀, 사과, 감, 현미 같은 재료로 자연 발효시킨 식초, 즉 발효식초입니다. 이 식초에는 유기산, 초산균, 미네랄, 효소가 살아있어서 몸에 좋은 작용을 해주는 겁니다. 마트에서 파는 맑은 색깔의 식초는 맛은 있으나 건강 효과는 거의 없습니다.
둘째, 병 뒷면 원재료명을 꼭 확인하세요. 식초병을 고를 땐 반드시 뒷면을 돌려보세요. 주정이라는 말이 있으면 양조 식초, 현미, 쌀, 사과, 감 등 곡물이나 과일 이름이 있으면 발효식초입니다. 예시로 들어볼게요. 좋은 식초는 원재료명에 유기농 현미 백 퍼센트, 사과즙 백 퍼센트 발효라고 적혀 있고요. 좋지 않은 식초는 원재료명에 주정, 정제수, 초산이라고 적혀 있어요. 이 차이만 알아도 식초 고르기가 훨씬 쉬워집니다. 셋째, 발효기간이 길수록 좋습니다. 식초는 천천히 자연 발효되어야 영양 성분이 살아 있습니다. 급하게 만든 건 그냥 신맛만 날 뿐입니다. 제품에 따라 삼 개월 이상 자연 발효 또는 전통 방식으로 육 개월에서 일 년 이상 숙성했다고 적힌 것들이 있어요. 이런 식초는 빛깔이 조금 탁하고 바닥에 침전물이 있을 수도 있지만 오히려 그게 살아있는 자연 발효의 증거입니다. 너무 맑고 투명한 건 오히려 정제된 경우가 많으니 참고하세요. 넷째, 마트보다는 건강식품 전문점이나 직접 만든 농가 식초를 찾으세요. 요즘은 전통 발효 식초를 직접 담가 파는 농가, 마을 기업, 온라인몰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현미 발효 식초 육 개월 숙성, 감식초 수제 발효 이런 이름으로요. 물론 가격은 일반 식초보다 조금 비쌉니다. 하지만 약 생각하고 하루 한두 숟갈 먹는 걸로 치면 훨씬 경제적입니다. 또 요즘은 전통시장 근처 건강식품 상점 또는 생활협동조합, 유기농 전문 마트에 가면 좋은 발효 식초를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다섯째, 사과 식초는 무조건 투명하지 않아도 됩니다. 많은 분들이 사과 식초는 투명한 게 좋은 거지 하시는데 아닙니다. 오히려 자연 발효된 사과 식초는 약간 탁하고 색이 짙으며 밑에 찌꺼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건 초산균 덩어리인 어미라고 불리는 것으로 몸에 더 좋은 성분입니다. 흔들어서 드시면 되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좋은 식초는 원재료가 곡물과 일이고 발효기간이 길며 투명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점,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식초에 대한 모든 이야기 함께 잘 들어보셨습니다. 처음엔 그저 밥상에나 올라오는 조미료로만 알고 있던 식초가 이렇게 다양한 건강 효과를 가지고 있다는 거 놀랍지 않으셨습니까? 혈당 조절, 내장지방 분해, 간 해독, 불면증 완화, 변비 개선, 관절통 완화, 피부 회복, 골다공증 예방, 면역력 강화, 피로 회복, 이런 것들을 도와주는 작지만 강한 자연의 약초, 그게 바로 식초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누구나 집에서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루 한 잔의 식초물, 된장국 한 숟갈에 담긴 식초 몇 방울, 양파 한 접시 절임으로 바뀐 나의 식탁. 그 작고 소박한 습관이 여러분의 혈압을 낮추고 잠을 편하게 하고 소화를 도와주고 뱃살을 줄일 수 있습니다. 건강은 거창한 게 아닙니다. 생활 속에서 실천 가능한 것부터 하나하나 바꾸는 게 시작입니다. 혹시 오늘 영상을 보고 나서 나도 한번 해봐야겠다는 마음이 드셨다면 그 마음 꼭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그게 여러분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는 여러분 차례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 꼭 실천해 보세요. 주변에 불면증, 혈압, 당뇨, 변비, 피로로 힘들어 하시는 친구분, 가족분들 계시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정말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건강 지혜입니다. 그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겐 큰 힘이 됩니다. 저는 앞으로도 어르신들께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건강정보, 생활 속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지혜를 계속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요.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